자, 쭉쭉 이어서 가보자. 여기 이제 십칠 년도 유월 삼십칠 번 문제인데 요거 보면서 조금 지금 갸우뚱한 친구 있을 거야. 자, 왜 그러느냐? 결론부터 말하면 이 문제의 답이 일 번이기 때문이야. 즉 A로 시작하는 선지가 이제 드디어 나온 거지. 언제? 십칠 년도 유월에 나왔어. 그러면 얘는 여기서 이제 물론 이제 쭉 읽으면 그냥 다 자연스럽게 어 이거 설마 이거겠어? 하면서 푼 친구 있겠지. 그지? 설마 이거겠어? 하면서 푼 친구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배워야 돼 뭐 형식이랑 뭐 센스 같은 것만 배우고 넘어가도록 하자. 일단 연결어랑 기능어를 중심으로 배우고 있는 파트니까 이거부터 갈게. 컴마도 컴마는 역접이라는 걸 알아야 돼. 자, 그럼 봐봐. 하지만 뭐 이거를 뭐 아이모라고 할 수도 있고 이모라고 할 수도 있겠지. 고유명사니까. 하지만 이모는 이렇게 말했어. 이모라고 할게. 그러면 이모니까 선생님이 역접을 앞에는 계속 속성을 활용했는데 하나 더 해보자. 진용쌤은 그러니까 A는 플러스다 였으면 하지만 A는 마이너스다. 이렇게 속성 차이가 나는 거잖아. 근데 순서 문제에서는 내가 해석 능력이 좀 떨어질 수도 있고 속성 차이라는 걸 정확하게 못 느낄 수도 있으니까 이 화제가 동일하다는 걸 좀 활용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야. 다시 이게 역접을 치고 하지만 이모는 있잖아. 이걸 깨달았어. 이렇게 말했잖아. 근데 앞에 이모가 아예 없어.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여기 봐볼게. 모방이라는 것이 뭔가 이렇게 지금 뭐 찾고 있어? 이모를 찾고 있단 말이야. 근데 이모가 있어 없어? 이모가 없단 말이야. 그럼 B로 시작하는 게 어때? 이상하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역접을 쳤을 때는 앞에 문장이랑 여기 문장이랑 화제가 동일하다는 것도 활용할 수만 있다면 굉장히 정답률이 높아질 거야. 그지? 그리고 고유명사 메커니즘을 한번 공부를 해볼 건데, 고유명사라는 거는 항상 우리가 앞에 나왔던 거 돌아가 가지고 너희들이 복습을 해봐도 좋아. 예를 들어 유명한 사람이 나오거나 뭐 이렇게 되면 무조건 뭘 해줘? 뒤에다가 설명을 붙여줘. 특히나 컴마 같은 거 찍어가지고 어떻게? 이 사람이 뭐 대부분 막 어디 되게 유명한 학교에 누군데 저자인데 연구를 했던 사람인데 이런 식으로 고유명사가 처음 출현하면 뒤에 반드시 뭐가 붙어있다? 설명이 붙어있다라는 거야. 센스지? 알겠지? 자, 하나 더. 여기 봤더니 몇 년 후에 라고 했잖아. 이게 몇, 며칠 후에, 몇 년 후에 이런 거 되게 많이 본 기억이 있을 거야. 얘는 앞에를 예상할 수가 있는데 앞에 뭐가 있겠어? 몇 년 후에니까 앞에 기준이 되는 시점이 존재를 한다라는 거지. 여기 봐봐. 기준이 된 시점이 없어. 어디 있어서? 이거 천구백오십 년대 초반에 이렇게 이렇게 됐다. 기준이 되는 시점이 존재한다라는 거야. 알겠지? 여기서는 아, A가 답이 될 수도 있구나. 내가 B랑 C가 확실히 정답이 되지 않으면 먼저 오는 순서가 아닌 것 같으면 뭐 또 볼 줄 알아야 된다. A가 혹시 답인가? 이렇게 보는 것도 필요는 하다라는 거야. 만점을 위해서라면.
그리고 배웠던 거 세 가지. 고유명사가 처음 출현하면 설명이 필요하고 역접이 앞문장이랑 동일화제를 다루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떤, 요새는 잘 안 나오는 것 같긴 해. 몇 년 후에 이렇게 되면은 시점, 앞에는 시점, 시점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됐지?